안녕하세요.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. 어, 이틀 전에 태풍이 왔다 갔어요. 강한 비바람이 어, 분다고 했는데 얘가, 예고와는 다르게 좀 약하게 순탄하게 왔다 간 것 같아요. 저희도 별 피해 없었고요. 다들 무사 태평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아, 태풍이 지나가고 이제 아, 그 폭염에 힘들어했던 게 언제였냐 하고 오늘은 음, 아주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어요. 어, 어, 저희 집 베란다 날씨가 진짜 이십육 도나 내려갔네요. 이십육 도예요. 지금 삼십사 도, 오 도 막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한참 떨어졌네요. 지금 이십사 도면, 이십육 도면, 어, 좀 서늘한 기운이 <laughs> 음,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체온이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나서 지금 체온이 예민해졌네요. 음, 춥게 느껴지네요. 바람이 좀. 지금 습도는 오십이 도 넘어가고요. 이렇게 좀 서늘한 기운이 도네요. 찬바람이 들어오니까. 어, 저희 집 다육이, 아, 난초들, 음, 장마, 아, 태풍이 왔을 때도 비바람이, 어, 오는데도, 불고 오는데도, 어, 이런 식재가 마르고 해서 물을 줬어요. 물을 챙겨줬고요. 다는 아니지만 여기 토울에 있는 카틀레아들은 안 줬던 것 같아요. 이렇게 골라서 주면 되고요. 그렇지 않으면 또 밖에 비바람이 오-, 어, 분다고 해서 습도가 높다고 해서 이렇게 안 주면 좀 하엽도 지고 벌브가 마르기도 한답니다. 벌써 이렇게 이틀 전에 줬는데 벌써 물 달라고 물이 고픈가 봐요. 바싹 말랐어요. 오늘 저녁에는 물을 좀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전부 다. 아, 저희 집 한 요 덴드로비움 파리시가 꽃이 핀 지, 음, 한 열흘이 찾아보니까 열흘이 넘어가네요.
음, 향기가 아직도 은은하게 난답니다. 이게 좀 색상이 좀 검은, 검은색이 이렇게 드는데 햇빛이 안 나서 그런 것 같아요. 햇빛이 안 나고 흐려, 흐린 상태랍니다. 지금 요 밑에 꽃이 요거 하나만 거꾸로 방향을 틀었고요. 음, 시들면 또 못 볼 것 같아서 이렇게 잠깐 파리시를, 파리시 꽃을 이렇게 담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예쁜 모습이에요. 그냥 여기 앞에다가 걸어놓고 꽃을 즐기고 있습니다. 이제 저쪽 창가에다가 좀 자리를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거 이렇게 걸어놔서. 그래야 요 신화들이 좀 내년을 위해서, 음, 햇빛을 보고 이제 벌브를 키울 것 같네요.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는 또 물을 조금 자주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꽃 화기도 오래가고 또 성장을 또 하니까요. 이거, 음, 신화들이 이렇게 막 자라고 있어서 음, 물이 빨리 마를 것 같네요. 아, 너무 예쁘죠? 여전히 예쁘네요. 아, 요거 꽃 화기는 제가, 어, 제 영상을, 영상에 올린 것 같은데, 음, 찾을 수가 없네요. 너무 많아서 그런지 <laughs> 검색이 잘 안 돼서 한 보름이나 보름 정도 갈 것 같아요. 이십 일은 안 갔던 것 같은데, 음, 모르겠어요. 또 잘 관리하면 이십 일은 갈, 갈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호야, 호야꽃. 어, 여기 넝쿨이 저 삼 단 이 선반까지 올라가서 저 중간까지 이렇게 뻗어줬는데, 그거를 이 철제 선반을 앞으로 좀 당겨서 이렇게 뺐어요. 이 요 철제 선반 뒤쪽에 거기 공간을 마-, 만들어서요. 근데 이걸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감아줬답니다. 요게 끝에, 끝이에요. 요게 생장하는 맨 머리고요. 요게 아, 꽃대가 몇 개 있더라고요. 꽃대가 이 끝에서부터 세면은 음, 뒤들어 아, 여기 하나 있고요. 여기 하나, 둘, 또 여기 세 개, 또 쭉 가서 여기 네 개요. 또 뒤쪽엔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또 여기 하나 있더라고요. 여기, 여기 가지친 데가 하나가 있어요. 살, 요거 다섯 개 정도 이렇게 보였어요. 이렇게 줄기를 쭉 뻗어주면, 음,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달린답니다. 이렇게 물을 잘 챙겨주고 이제 영양제도 좀 챙겨주고 하면, 어, 줄기를 쭉쭉 뻗어요. 얘는 호야는 물을 좋아해서 저는 물을 좀 조-, 자주 주는 편이에요. 이게 물을, 물이 쑥쑥 잘 빠져가지고 배수가 좋아서 요즘은 한 삼 일에 한 번씩 주나 모르겠네요. 한 오 일? 일주일에 한 번? 흠뻑 줄 땐 일주일에 한 번. 그냥 저는 저런 난초 물, 물 주듯이 이렇게 끼얹어서 줘요. 여기 뺑 돌아서 이렇게. 화분이 작고 화분이 너무 크면 또 꽃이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. 안 오더라고요. <laughs> 남들도 그런다고 하는데, 음, 화분을 적게 썼고요. 물을 자-, 잘 빠지게 하고 물을 자주 줬어요. 저는 난초해주는 물 이렇게 남은, 남는 걸로 여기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주고요. 먼저 준 적도 있고요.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꽃대가 잘 올라, 올라오네요. 카노사가 원래 꽃을 잘 피우는지 모르겠는데, 음, 잘 올라오고 있어요. 꽃대가 수없이 많은데, 어, 진짜 꽃을 잘 피우더라고요. 이게 거, 거실에서도 음, 거실 안쪽에서도 꽃이 잘 온답니다. 이게 햇빛을 많이 받아야 꽃이 오는 게 아니라 거실 창가에 이렇게 놔뒀더니 일 년에 네 번 이상은 왔던 것 같아요. 작년, 재작년에, 이 년 전이죠. 작년에는 조금 덜 피고요. 회복기였나 봐요. <laughs> 조금 덜 핀 게. 어, 그리고 또 올해는 또 많이 오기 시작했어요. 두 번씩 막 두세 번씩 핀 것도 있고 이렇게 피고 지고 또 하네요. 이렇게 막 폈던 자리가 이제 꽃, 꽃망울을 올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네요. 또 여기도 그렇고요. 꽃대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. 꽃망울을 꽃필 준비를 세 번째, 세 번째 필 거, 피는 건가 봐요. 이제 어, 거실이 이제, 음, 난초도 더 놓을 자리 마련하려고 이렇게 베란다로 작년, 작년부터 이렇게 내와서 키우고 있습니다. 제가 겨울철에 들여놨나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니, 기억이 알딸딸 해갖고 요새. 음, 한번 찾아봐야겠네요. 겨울철에도, 겨울철엔 거실에 들여놨었나? 이렇게 오락가락 할 때가 <laughs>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가지를 중간중간에서 막 내주면 꽃이 더 많아질 거예요. 이런 것도. 그 신아들이 아주 습도가 많을 때는 따뜻하고 습도가 많을 때는 이렇게 성장을 잘한답니다. 이 신아들이. 이거 덴드로비움 보헤미안 랩소디가 올해는 아주 신아가 엄청 많이 나오고 크고 있어요. 엄청 많이 나와서 크고 있답니다. 한 열 개는 되나 모르겠네요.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나면 이렇게 고아가 급성장을 해서 고아가 이렇게 매달려서 성장을 한답니다. 더 키워서 이제 떼어서 따로 키워야 될 것 같아요.
아, 요거는 카틀레야? 카틀레야 바이올렛 퀸이에요. <laughs> 바이올렛 퀸인데 신아가 자꾸 이렇게 점점 점점 아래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또 기어 자라네요. 이게 창가에서 이렇게 햇빛 방향으로 이런 잎들이 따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점점 아래쪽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요거부터 이렇게 높, 꼿꼿하게 자라다가 이렇게 이렇게 점점 점 이렇게 신아 나올 적마다 이렇게 내려가네요. 저걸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것도 다시 심어준 건데, 음, 이렇게 세워서 꼿꼿하게 자라다가 자꾸 눕혀져 가지고, 음, 다시 심어준 거예요. 근데 또 신아가 이렇게 자꾸 내려오면서 자라니까 나중엔 또 어떻게 자랄지 모르겠네. 분갈이를 자꾸 할 수도 없고요. 그리고 자이라 파이어스타, 음, 이렇게 신아 두 개가 이렇게 성장을 해서 이제 요거 시스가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요거는 잎이 양쪽에 이렇게 양쪽으로 달렸고요. 쌍잎으로, 요 혼잎으로 하나가 하나를 이렇게 키웠네요. 가끔 이렇게 원래는 처음부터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쌍잎인데 가끔가다 이렇게 다르게 나오더라고요. 난초들이. 이렇게 내년에도 이제 꽃이 많이 올 것 같아요. 이렇게 신아들이 성장을 많이 했어요. 카틀레야 비엘씨 엔젤이에요. 이렇게 신아가 크고 있습니다. 물을 자주 안 줬어요. 너무 자주 주면 음, 무름병이 올 것 같아서요. 무름병. 뿌리가 물러서 썩, 썩을까 봐요. 벌브도 썩고. 이렇게 물을 자주 챙겨주면 얘가 또 뿌리가 굵어서 이 뿌리가 물탱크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물을 자주 주면 아무래도 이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살아있긴 한데 여기서도 막 새 뿌리를 내어주고 있더라고요. 저런 데서. 저런 데서. 한동안 요새 또, 음, 성장을 잘 하고 있는지 요새 눈에 띄게 성장하는 게 보이지 않네요. 기온이 떨어져서 그런가? 이게 거꾸로 있었네요. 이렇게 신아가 자라는 쪽을, 앞쪽을 이렇게 햇빛 쪽으로 방향을 틀어줘야 되는데 <laughs> 왜 거꾸로 있었죠? 거꾸로 있었지 왜? 아, 네, 신아들이 크긴 크나 봐요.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네요. 여기 네스터도 그렇고요. 풀분에 좀 분을 넓혀줘서 얘가 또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. 신아가 이렇게. 여기는 화분을, 아, 분갈이를 해서 이거는 성장을 멈춘 거고요. 멈췄나 봐요, 성장을. 여기 새로 나온 게 확연히 크고 있어요.